지인의 집에 왔습니다. 왔는데 이 년 전에 내가 <laughs> 이 소나무가 워낙 좋아서 새, 새 집을 하나 내가 제작을 해갖고 해놨는데 새는 안 들어오고. 보십시오. 땡겨 볼게요. 와, 이 벌 보세요. 큰 벌은 아닌데 대, 대처벌은 아닙니다. 그것보다 좀 작은 벌인데 무슨 벌인지 모르겠습니다. 저기에 꿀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와, 쭉 당겨 볼게요. 와, 지금 여름이니까나 정말 왕성합니다. 저 위에도 그렇고 벌이 지금 왔다 갔다 하니까나 저 안에 꿀이 있는지 뭐 애벌레가 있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와, 약간 뭐 생명이 새집이라고 지었는데 벌이 와서 누군가가 뭐 새든 벌이든 뭐 누군가 와서 살면 됩니다. 예. 그래서 오늘 영상이 여기 있어서 내가 한번 찍어 봅니다. 예. 어떤 새든 벌이든 생명, 생명 탄생이니까나 보시고 오늘 또 여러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